누가 이런 거야?
무슨 일인데?
누가 너 자리에...
내 자리에 왜? 이건 제가 고등학교를 올라오고 나서 생긴 일이에요. 얼마 전부터 자꾸 물건들이 사라지고 누군가 제 책상의 서랍에 벌레를 넣거나 널 보고 있다고 익명의 문자가 오곤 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그래도 너무 걱정돼. 부모님께는 말했어? 아니, 걱정하실까봐 아직 말 못했어.
그래, 나 같아도 그럴 것 같다. 선생님한테는?
아직. 애들이랑 너밖에는 모를걸? 내가 뭐 잘못했나.
너 잘못한 거 없어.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제 친구 하연이는 저랑 제일 오래된 제 단짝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올라오고 난 뒤 반이 달라서 자주 보진 못했지만 등교나 하굣길에 늘 하연이와 함께였죠.
어휴, 바보야. 그러니까 친구 좀 잘 사귀었어야지. 응? 무슨 말이야?
솔직히 그렇잖아. 너네 반에 있는 애가 너 괴롭히는 거 아니겠어? 애들이랑 나밖에 모른다며. 그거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저는 왠지 이 말이 찝찝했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이라고 무조건 단정지어버리는 것도 불쾌했고 하연이한테 당분간 같이 등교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솔직히 좀 삐진 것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점심 식사를 끝내고 교실로 돌아와 보니 에어팟 한쪽이 사라졌습니다.
야, 이건 진짜 선 넘는 거야. 선생님한테 말하자.
내가 안 가져왔나 보지. 너 아까 오전까지 들었다며.
그래, 지수야. 선생님한테 말하자.
저번에 말했었어. 너 솔직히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하, 알았어. 아니면 내가 핸드폰 저기 위에다가 놓고 계속 동영상 찍을 테니까 무슨 일 있으면 확인해보자.
그러다가 선생님한테 걸리면?
일주일밖에 더 뺏기겠냐? 괜찮아.
알겠어, 고마워. 그렇게 저희가 오 교시 체육시간이 끝나고 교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칠판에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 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빨리 저와 친구들은 핸드폰을 확인하였습니다.
야, 핸드폰 가져와.
저는 제가 아는 사람일까봐 가슴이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영상을 눌렀는데 교실문이 열리더니 하연이가 들어왔고 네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라면서 칠판에 글을 적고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이 영상을 가지고 하연이한테 달려갔고 야, 너 이게 뭐야? 지금 장난쳐? 우리 반에 누가 있어? 범인은 너면서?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저는 눈물을 꼭 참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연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무표정으로 그러니까 친구를 잘 사귀었으면 이런 문제도 안 생기고 내가 이러지도 않았을 거야. 이제 내 마음을 알겠어?
그게 뭔 소리야. 너 진짜 뻔뻔하다. 배신감이 좀 들긴 해? 야, 됐고. 나 네가 한 모든 짓을 증거도 있고 증인도 있어. 다 말할 거니까 앞으로 다신 보지 말자 우리.
뭐? 내가 나 안 볼 수 있어?
나 너 같은 친구 있을 거면 없는 게 나아. 뭔 소리야.
하연아, 상대하지 마. 가자. 네가 친구가 왜 없어.
그렇게 저는 담임 선생님께 지난 일들을 모두 말했습니다. 하연이는 징계를 받았으며 그 저와 손절하였습니다.